동구전자 영남지사입니다. 오늘은 조금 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오늘 방송은 그 전라도 쪽에서 네, 요청을 하셨습니다. 오미자 에이드를 만들고 싶은데 방법을 좀 설명을 해달라는, 네, 직접 전화를 주셔서 그래서 오늘은 그 방송을 좀 하려고 하거든요. 네. 어, 이, 여기 있는 이 화면이 보이시죠? 화면? 자, 어떻게 들어가냐면 잘 아실 텐데 관리자 모드에 들어가죠. 모드, 모드 버튼을 누르면 네, 이게 뜹니다. 여기서 메뉴 배치를 들어가셔야 돼요. 메뉴 배치 들어가시죠. 이 정도, 여기까지는 알고 계시죠? 그 메뉴 배치에서 그 음료 생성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음료 생성. 자, 음료 생성을 해볼게요. 자, 여기 메뉴 배치, 음료 생성. 그리고 여기 누르면 자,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하고 여기에 이제 디폴트라는 요 메뉴가 뜹니다. 디폴트. 디폴트가 뜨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삭제하면 없어지고요. 자, 다시 음료 생성을 해볼게요. 음료 생성을 누르면 하나 생, 생겨나죠. 자, 이렇게 해서 음료를 만듭니다. 음료를 만들어서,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일 번부터 시작을 해서 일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메뉴는 그대로 두시고요. 새롭게 추가를 하셔야 돼요. 제가 그때 음료 만들 때 한번 보셨죠? 네. 그러니까 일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는 그대로 두시고, 그건 고정값이니까 그대로 두시고, 새롭게 이제 메뉴를 생성을 해서 음료를 만들어야 됩니다. 지금 오미자 에이드를 만드는 거니까, 자, 한번 보세요. 자, 내가 여기 빼려는 메뉴에서 이제 위치를 변경을 해줘야 돼요. 자, 요거 누르고, 예를 들면 아이스 밀크티 거기에 딱 올라갔죠? 그러면 저장을 눌러주시는 거예요. 저장을 눌러주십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 어제 요청하신 분이 보고 계신가 모르겠습니다. 보셔야 될 텐데. 네. <laughs> 보신다고 생각하고, 어, 그러면 메뉴 설정에 들어가는 거죠. 메뉴 설정. 자, 메뉴 설정에 들어왔죠? 메뉴 설정. 자, 그러면 아까 디폴트 여기 있죠? 이걸 누르면 여기서 이제 음료를 변경을 하셔야 돼요. 메뉴 배치에서 음료를 생성을 해주시고 메뉴 설정에 와서 레시피를 변경을 해주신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그림을 클릭을 딱 하시는 거예요. 어, 그럼 여기서 오미자가 어, 비슷한 게, 자, 이 빨간 걸로 빨리 할게요. 자, 이렇게 오미자가 있네요. 그렇죠? 오미자 그림을 바꿨어요. 그리고 디폴트 누르면, 자, 한글로 누르고 오, 미, 자, 오 지우겠습니다. 쭉 지우고 가세요. 오, 미, 자, 에, 이, 드. 자, 그리고 금액. 금액은 만약에 뭐 이천오백 원을 한다. 이천오백 원. 일반적으로 이천오백 원을 많이 하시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미지, 메뉴명, 가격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 음료 번호가 오십일 번, 오십일 번째 그 메뉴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자, 음료 구분은 냉이겠죠. 음료 구분은 냉. 아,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 그 우리 음료 종류가 있죠. 음료 종류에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에이드 들어가시는 거예요. 다시 이렇게 하면 쭉 음료 종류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에이드를 눌러주시고 어, 레시피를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얼음은 보통 이 점 육 초에서 이 점 팔 초 상황에 따라서 해주시고, 만약에 이 점 칠 초를 하고 싶다 그러시면 미세 조정. 그렇죠? 그럼 제가 저는 이 점 육 초를 하겠습니다. 상온수는 영. 그리고 이게 오미자 에이드가 원료통이 이제 들어가 있는 번호가 있을 거잖아요. 그죠? 우측부터 시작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여섯 가지 이제 분말통이 있으니까, 자, 그러면 만약에 육 번에 오미자를 넣었다. 그죠? 오미자를 넣으셨으면 육 번 했고, 자, 요, 저희 그 오미자의 레시피 값은 저희 영남지사에서 그 테스팅을 해보고 필드 테스팅을 해보고 가장 이렇게 적합한 맛을 저희가 이제 설정을 해놨으니까 우리 점주님께서는 어, 그거 조정을 좀 해주세요. 입맛에 따라서. 자, 저희는 육 점 칠 초 좀 진하게 만들었으니까 육 점 칠 초하고, 자, 첫 번째 물량은, 원료량은 이제 육 점 칠 초, 첫 번째 물량은, 자, 물량이에요. 저희는 백삼십 씨씨. 자, 요렇게 해서 레시피를, 아, 설정을 했죠. 설정을 했습니다. 이건 다 알고 계시죠? 그리고 반드시 저장을 눌러 주셔야 되십니다. 저장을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이제 오미자 에이드가 만들어졌죠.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잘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컵을 꺼내주세요. 컵을 꺼내주세요.
얼음을 음료 추출부 정중앙에 컵을
오늘은 맞춤 방송입니다.
를 준비 중입니다.
우리, 아, 네, 시청자분께서 오미자 에이드를 만들고 싶다고 하셔서, 지금 오미자는 아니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 분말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뽑는 방법을 제가, 어, 뽑는 것까지 제가 하고 있고요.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료가 준비되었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그 음료를 이제 새롭게 생성을 하고, 어, 이렇게 이제 변경하는 방법을 오늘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 이렇게 오십일 번 메뉴가 변경을 됐으면, 변경을 하셨으면, 그 저희 동구전자 일오팔팔 팔일이이로 전화를 주셔서 거기서 이제, 어, 아, 음료 변경했다. 그러니까 오십일 번 오미자 에이드를, 어, 등록을 해 주십시오라고 하, 하게 되면 저희 그 고객센터 여직원분께서 아주 친절하게 그걸 변경을 해 주실 겁니다. 네. 그건 반드시 변경을 하셔야 그 미등록 상품이라고 뜨지가 않거든요. 제가 미등록 상품이 뜨면 안 좋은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다시 저희는, 어, 저희 지사의 메뉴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아까 밀크티, 아이스 밀크티를 했으니까 아이스 밀크티 저장을 반드시 눌러 주셔야 됩니다. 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잘 보셨나요? 네. 오늘 그 어제 오후에 그 여기 이제 저희 티타임 에이원을 사용하시는 사장님께서 그 레시피 만드는 법을 어, 좀 아, 그 가르쳐 달라고 하셔서, 네, 아, 교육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제가 오늘 교육을 했습니다. 네. 오늘 시청자가 별로 없으시네요. 네. <laughs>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꼭 해주시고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어제도 구독자가 한 번 느셨던데 계속 구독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오늘은 너무 반복적으로 오늘이라고 얘기를 하죠. 오미자 에이드 만드는 방법을, 어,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 저희가 기분 좋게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화면이요. 네. <laughs> 네, 그럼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oughs>